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진짜 엄청난, 엄청나게 진짜 죽어라, 진짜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이 영상을 찍기까지. 그리고 지금은 조금 조회수는 당연히 뭐 당연히 안 나올 것이고, 뭐 구독자도 막 줄어드는 거 아닌지 좀 염려스럽긴 한데, 많이 염려스럽긴 한데, 아, 그래도 제 인생에 있어서 어디까지나 제 유튜브잖아요. 여러분들을 위한 유튜브긴 하지만 그래도 어디까지나 제가 지금 너무 죽을 만큼, 죽을 만큼 정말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어가지고 진짜 인생에 있어서 이런 영상은 꼭 정말 올리고 싶고, 그리고 저처럼 이런 분들한테, 진짜 저처럼 이런 분들한테 정말 너무 대단하고 정말 잘 견뎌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팔 년 동안 학교 폭력이 그것도 정말 뭐 진짜 뉴스에 나오고 티비에 나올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겪은 정말 악질의, 그렇죠. 정말 진짜 아무도 그런 거를 겪을 수 없을 정도로의 그런 일을 겪었었습니다. 진짜 증거가 있었는데, 솔직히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도 증거가 진짜 분명히 있었거든요. 제가 사람이 증거가 있어야지 그걸 믿잖아요. 정말 아, 이런 일을 겪었구나. 증거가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억울하고 제가 진짜 너무 분하고, 제, 저는 이런 일을 겪어가지고 진짜 남들을 다 잊어라. 과거지 않냐. 다 너가 진짜 그렇게 겪었으니까 잊어라 라고 하지만 피해자들은요, 잊을 수가 없어요. 그거 아세요? 겪어보셨어요? 팔 년이란 시간 동안 구타하고 보면대 던지고 언어폭력은 기본의 기본, 완전 기본의 기본인데다가 부모 욕은 당연하고 <laughs> 나가 죽으라고 하고 진짜 칼, 칼, 칼 어딨니? 칼, 칼로 막 죽여버린다라고 협박까지 하고 이런 일을 겪은 사람인데 어떻게 지금까지 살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사는 것도 진짜 제가 너무 엄청 제가 아닌 정도로 너무 대견하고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그만큼 너무 죽을 것만 같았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정말 기적이다. 진짜 너무나도 큰 기적이다. 진짜 이건 정말 하나님께 맹세코 정말 실화입니다, 여러분. 아, 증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이 유에스비에다가 저장을 해놨는데 없어요. 그나마 증거가 여기 있긴 한데 제 일기장. 하, 이건 맞아도 이게 채택되지 않겠죠, 당연히. 진짜 영상이라던가 녹음 파일, 그 녹음 파일이 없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아, 죄송합니다. 아, 그만큼 정말 이런 일은 당해봐야지 알 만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힘든 거를 조금 하, 어떻게 견뎌야 될지 모르겠어서 진짜 맨날 죽을 것 같아요. 정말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이게 팔 년이란 시간이 너무 길었고 팔 년? 팔 년이 어디야. 이십 몇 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왜냐면 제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나이에 대한 트라우마도 어, 막 죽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진짜 작년에 정말 저는 코로나 전에 전부터 엄청난 우울증과 불안장애 그리고 정말 심각한 신체화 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판정은 작년에 알게 되었고 진짜 그런 증상이 심각하게 엄청 심각하게 생긴 건 이번 연도, 작년에서부터 이번 연도가 진짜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진짜 계속 죽고 싶은 생각이 거의 영에서부터 십까지를 생각하면 시, 거의 십이에 가깝고 살 수가 없더라고요. 아, 정말 이런 영상을 찍게 돼서 정말 너무나도 죄송드리고 저의 지인들 그리고 하쿠나 라이브 방송에 그런 구독자 해주셨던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지인들 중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구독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의 정말 너무 부족하고 진짜 많이 부족하죠. 핸드폰으로만 영상을 찍는데 어떻게 안 부족하겠어요. 하, 진짜 찍는데 진짜 막 열 시간, 열한 시간이나 막 걸려요, 사실. 지금 솔직히 하쿠, 그 하쿠나 방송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영어 강, 뭐 학원, 뭐 약보조, 뭐 예를 여러 가지 진짜 그런 것들, 알바들을 지금 계속 이렇게 면접 보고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올리지는 못하지만 정말 최선을 다해 커버 영상 올려보도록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싫어하시는 분도 제 그런 이런 얘기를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진짜 그만큼 피해자들은 진짜 잊혀지지가 않다라는 거 정말 엄청난 트라우마고요. 잊혀지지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힘든, 힘들었던 분들한테 정말 견뎌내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이겨내고 지금까지 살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